안녕하십니까. 한 달에 한 번 국가보훈처의 주요 소식을 전해드리는 월간 국가보훈처입니다. 놓쳐서는 안 될 다양한 정책과 소식들 지금부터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국가보훈처장은 지난 1월 29일 사진작가 라미현에게 감사패를 수여했습니다. 라미현 작가는 지난 2017년부터 미국, 영국 등 유엔 참전국을 방문해 1,400여 명의 참전용사를 만나 사진을 찍어드리는 프로젝트를 추진하고 있습니다. 지난해에는 625 전쟁 70주년 사업과 연계한 유엔 참전용사 기억, 감사, 평화전에도 작품을 전시해 유엔 참전용사의 희생과 공헌을 국민들에게 알렸습니다. 유엔 참전국과 참전용사의 헌신을 기리기 위해 다양한 국제보훈 사업을 추진하고 있는 보훈처는 앞으로도 참전으로 맺은 혈맹의 인연을 이어나가기 위해 다양한 노력을 지속해갈 예정입니다. 이번 설 연휴 기간에도 전국의 11개 국립묘지는 현장 참배 대신 온라인 참배 서비스로 대체 운영됐습니다. 이번 조치는 참배객 밀집에 따른 코로나19 확산 방지와 참배객 안전을 위한 불가피한 결정으로 국립묘지 출입이 통제되고 실내 편의시설과 순환버스 운행도 중지했습니다. 유족의 불편을 해소하기 위해서는 온라인 참배 서비스가 확대 시행됐고 헌화 참배사진 전송 서비스와 온라인 차례상 서비스도 제공됐습니다. 지난 2월 1일 한국프레스센터에서는 대한독립선언 선포 제102주년 기념식이 열렸습니다. 대한독립선언은 1919년 2월 1일 중국 길림성에서 조소앙 선생이 기초하고 해외에서 활동하던 항일 독립운동 지도자 39명이 제1차 세계대전 종전에 맞춰 대한독립을 요구한 선언입니다. 이날 기념식은 코로나19 확산 방지를 위한 대책을 수립한 가운데 사단법인 조소앙 선생 기념사업회 주관으로 열렸습니다. 제대군인을 위한 월간 소식지 다시 웃는 제대군인이 전자잡지 형태로 전면 개편됐습니다. 다시 웃는 제대군인은 2005년에 창간된 월간 소식지로 기존 우편 발송에서 오는 한계를 극복하기 위해 온라인 방식으로 변경했으며 매월 8만여 명의 제대군인 회원들에게 인터넷 주소를 활용한 문자 발송을 통해 공유됩니다. 국가보훈처는 다시 웃는 제대군인 소식지가 제대군인과 국민에게 더 많은 정보를 제공하고 이를 통해 제대군인을 예우할 수 있도록 다양한 정책을 개발할 계획입니다.
국가보훈처는 자생의료재단과 함께 애국지사 한방조치의 지원 업무 협약을 체결했습니다. 고령 애국지사의 건강을 지원하고 예우하기 위한 이번 협약으로 자생한방병원에서는 인근 지역의 병원장이 애국지사 자택을 정기적으로 방문해 침치료와 한방처방 등의 의료 서비스를 지원하게 됩니다. 국가보훈처는 앞으로도 독립유공자들에 대한 예우에 소홀함이 없도록 더욱 노력할 것입니다. 국가보훈처는 한국교원대학교와 함께 보훈문화교육 활성화를 위한 업무 협약을 체결했습니다. 이번 업무 협약을 기반으로 올해 안에 교원대 산학협력단에는 학교 보훈교육센터가 설립되고 보훈문화교육 공감대 형성과 우수 보훈교육 학습안 공유를 위한 보훈문화 포럼이 개최될 예정입니다. 아울러 학교 교육과정 내에 보훈문화교육을 적용하기 위해 공동연구를 수행하고 보훈문화교육 전문가 양성을 위한 교원 연수과정도 운영할 계획입니다. 보훈가족을 위한 유튜브 채널 TV나라사랑에서는 올해도 랜선으로 떠나는 보훈 역사여행 라이브 방송이 실시됩니다. 보훈에 관한 다양한 명강의를 어디서나 편리하게 들을 수 있는 랜선 보훈 역사여행은 오는 12월까지 TV나라사랑 유튜브 채널을 통해 생방송으로 진행되며 수상소감이나 댓글 퀴즈를 통해 참여자들을 위한 다양한 선물도 제공됩니다. 지난달 26일 국가보훈처에서는 제14기 국가보훈처 온라인 기자단 발대식이 열렸습니다. 보훈정책을 효과적으로 홍보하고 국민들과 더욱 활발하게 소통하기 위해 만들어진 국가보훈처 온라인 기자단은 올해 대학생과 일반인 등 20명이 활동하게 되며 보훈처의 행사 현장과 정책 관련 현장을 취재해 국가보훈처 공식 블로그에 기사를 게재하게 됩니다. 다양한 보훈 이야기를 생생하게 전해줄 14기 국가보훈처 온라인 기자단 여러분의 활약을 기대합니다. TV나라사랑 유튜브 채널에서 진행 중인 전우찾기 프로젝트 보고 싶다 전우야가 2021년에도 진행되고 있습니다. 보고 싶다 전우야는 참전 용사들의 전쟁 경험담과 함께 찾고 싶은 전우에 대한 사연을 영상을 통해 소개하는 콘텐츠로 2020년 625 참전용사를 시작으로 현재는 월남 참전용사까지 범위를 확대해 소개하고 있습니다. 영상 제작에 참여를 원하거나 사연에 소개된 전우에 대해 알고 계신 경우에는 국가보훈처 대변인실 044-202-5092로 전화 주시거나 안내되는 이메일로 연락 주시면 됩니다. 전우찾기 프로젝트 보고 싶다 전우야의 보훈가족 여러분의 많은 관심과 참여를 부탁드립니다. 국가보훈처의 다양한 소식을 한데 모아 전해드리는 월간 국가보훈처. 지금까지 2021년 3월호 함께 하셨는데요. 구독과 알림 설정으로 더 편리하게 시청하시기 바랍니다. 이번 달 준비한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보훈가족 여러분 고맙습니다.